원인이 바로 칼슘이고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칼슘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어떤 근거가 있는 건가요?
네, 근거 있습니다. 그 노벨상 후보자였던 왈락 박사가 한 연구가 있는데요. 이분이 자연사 하신 분 3,000명을 대상으로 부검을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대부분이 비타민과 미네랄이 영양소 결핍 때문에 사망했다는 거였어요. 그중에서도 칼슘과 관련된 질병이 147가지나 됐다고 되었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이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몸의 신호 전달 체계가 파괴가 돼요. 그럼으로 인해 골다공증, 골감소증, 골절과 같은 근골격계 질환이 생길 뿐만 아니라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심근경색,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다양한 질병에 노출이 된다는 거죠. 그만큼 칼슘이 중요하다는 것을 설명하셨습니다.
그러면 칼슘이라는 것은 뼈에만 영향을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그 몸 장기 전체에 준다는 얘기인가요?
네, 바로 말씀 맞는데요. 혈액 속의 칼슘은 우리 몸 세포 60조의 세포에 다 관여를 해요. 그래서 신경 전달을 해주거든요. 그럼 이 인간의 세포에서 심장이나 뇌 같은 경우들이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제대로 기능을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칼슘이 중요한데 또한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그 몸속에 있는 피를 통해서 뼈를 녹인다는 말까지 있어요. 그게 뭔가 했더니 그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은 결국은 이제 부갑상선에서 나오는 파레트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이게 결국은 이제 그 뼛속에 있는 칼슘을 나오게 해서 그 혈중의 칼슘 농도를 높여줘요. 그러면은 만약 뼈가 약해지게 되면은 아시는 것처럼 골감소증이 생기고 골다공증이 생겨서 나중에는 뼈가 푸석푸석해져요. 근데 더 큰 문제가 뭐냐? 그 뼈에서 녹아있는 칼슘은 우리가 좋지 않은 악성 칼슘이란 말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칼슘이 혈관 벽에 축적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 혈관을 손상시켜주고 궁극적으로는 동맥경화증을 유발시킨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로 인해 사망에 이르게 되죠.
저 오늘 진짜.
혈액 속의 칼슘 농도가 낮아지면 왜 마비 증상이 일어나는 것일까? 쥐의 심장 근육을 이용해 칼슘이 실제 근육 운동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확인했다. 쥐의 심장에 칼슘이 함유되어 있는 용액을 주입해주자 심장이 계속 뛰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그러나 칼슘이 전혀 들어있지 않은 용액을 주입해주자 심장이 멈춰버렸다. 전자현미경을 통해 심근육 세포를 확대해보면 그 움직임이 더 명확해진다. 칼슘 용액이 주입될 때의 세포는 활발하게 수축 이완 운동을 하지만 칼슘이 없는 용액에서는 세포가 움직이지 않았다.
우리 몸에 있는 근육들이 수축하기 위해서는 먼저 전기적인 신호가 와야 되는데 그 전기적 신호가 전달되는 과정에서 세포 내에 칼슘이 올라가면서 수축 단백들의 운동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우리 몸의 심장은 단 1초도 쉬지 않고 끊임없이 수축 이완 운동을 해서 생명활동을 유지한다. 이때 심장이 수축 이완 운동을 할 수 있게 촉매 역할을 하는 것이 칼슘이다. 혈액 속에 들어있는 칼슘이 심근육 세포로 들어가면 수축작용이 일어나고 칼슘이 세포 밖으로 나가면 이완작용을 한다.
국내 연구진이 나노 기술을 이용해서 칼슘의 체내 흡수율을 크게 높였습니다. 특히 골다공증 치료에 좋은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세계 유일한 천연 나노 기술이라는 것은 어떤 지구상의 대부분의 소재들을 성분의 파괴를 시키지 않고 고스란히 나노파티클로 사이즈별로 조절해서 제조하는 기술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저희 회사만 가지고 있는 기술입니다.
실제로 나노입자 칼슘제와 일반 칼슘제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용해 실험을 해봤는데 보이시나요? 나노입자 칼슘제는 물에 쉽게 용해되는 반면 일반 칼슘제는 물에 녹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꾸준히 나노칼슘제를 복용해온 박지간 씨.
나노 칼슘 나오는데 그걸 먹으면은 점점 괜찮아요. 지금 10년이 됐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거동 역시 예전보다 훨씬 편해졌다고. 바로 이 기술로 미국 식품기술박람회에서 기술혁신 대상을 수상. 골다공증 치료를 포함한 4개 부문에서 의약품 등록 인증도 받을 수 있었다고.
건식 분쇄 나노기술의 우수성, 100% 천연 진주와 굴껍질에서 채취한 자연의 칼슘 결정을 나노 입자로서는 가장 흡수율이 뛰어난 30에서 900나노의 일정한 크기의 초밀입자로 쪼개는 건식 나노 분쇄 기술. 입자는 초정밀, 효과는 그대로. 먹는 즉시 소화기관에 도달하길 기다릴 필요도 없이 이미 세포 사이를 자유롭게 통과하며 필요한 곳을 찾아 들어가고 뼛속까지 고스란히 전달되는 나노칼슘 때문에 칼슘의 흡수율을 최고 97%까지 높여주는 명실공히 국내 최초 모방 불가능한 신기술입니다. 이런 효과 덕분에 식품 규정이 까다롭기로 유명한 일본에도 칼슘혁명이란 이름으로 수출 판매되고 있고, 대한민국 식품의약안전청의 품목 제조 허가, 우수건강보조식품 생산시설 GMP 획득, 한국식품연구소 성분 분석, 포항의료원의 인체 임상시험을 통과하여 신뢰성과 안전성을 인정받은 우수건강기능식품입니다.